욥기 삼십사 장 일 절부터 구 절입니다. 엘리후가 말하여 이르되 지혜 있는 자들아 내 말을 들으며 지식 있는 자들아 내게 귀를 기울이라. 입이 음식물의 맛을 분별함같이 귀가 말을 분별하나니 우리가 정의를 가려내고 무엇이 선한가 우리끼리 알아보자. 욥이 말하기를 내가 의로우나 하나님이 내 의를 부인하셨고 내가 정당함에도 거짓말쟁이라 하였고 나는 허물이 없으나 화살로 상처를 입었노라 하니 어떤 사람이 욥과 같으랴. 욥이 비방하기를 물 마시듯 하며 악한 일을 하는 자들과 한패가 되어 악인과 함께 다니면서 이르기를 사람이 하나님을 기뻐하나 무익하다 하는구나. 아멘. 오늘 말씀 욥기 삼십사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엘리후가 자신의 변론을 경청해 줄 것을 다시 요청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욥의 주장에 대해 또 한 번 비판하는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사 절은 욥을 비롯한 모두에게 자신의 변론에 다시 한번 경청해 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변론을 통해서 시비 선악을 가리자 요청합니다. 오 절부터 구 절은 욥의 주장에 대해 신랄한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즉 엘리후는 자신은 의로우나 하나님의 까닭없는 징벌로 고난을 당하고 있다는 욥의 말과 사람이 하나님을 위하여 충성해도 무익하다는 욥의 말을 인용하면서 욥이 하나님을 비방함으로써 악한 일을 하는 자들과 한패가 되었다라고 이렇게 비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듯이 엘리후도 욥의 친구들과 마찬가지로 욥이 자기 의를 주장한 데 대해서는 비판하고 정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욥을 악한 자들과 한패로 규정한 것은 삼십삼 장에서 그의 신중한 변론 태도와는 조금 다르게, 어, 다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엘리후가 욥을 정죄하고 비난한 것은 욥에게 어떤 대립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은 아닙니다.
엘리후는 다만 욥이 자식, 자기의 의를 지나치게 주장한 나머지 하나님의 의를 왜곡하고 훼손한 데에 대해서 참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를 악한 자의 동료다 규정하면서 강하게 비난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엘리후의 이런 변론은 대개 욥에 의해서 왜곡되어졌고 여겨지, 왜곡되었다고 여겨진 하나님의 의를 변호하는데 집중되어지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변호 과정을 통해서 욥의 자기 주장이 그릇된 것이다, 이렇게 입증하려는 시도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엘리후의 이런 어, 주장의 내용을 보면서 우리가 오늘 이 오늘 말씀을 보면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어, 입의, 입과 귀의 분별력을 최대한 어, 끌어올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즉 입과 입의 어, 입의 분별력 또 귀의 분별력을 우리가 어, 어떻게든 최고, 그러니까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정말 많이 길러야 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삼 절 말씀을 보면 입이 음식물의 맛을 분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별한다, 이렇게 엘리후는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입의 음식물의 맛, 음식을 먹는 것을 입이 그 맛을 다 분별하는 것처럼 또 귀도 그런 듣는 모든 소리를 다 분별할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입은 맛을 분별하고 어, 분별하는 것과 같이 말도 분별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그래서 듣는 어, 역할, 귀가 듣, 귀는 듣는 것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어, 들어 잘 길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말을 할 때 입은 맛을 어, 느끼지만 음식물의 맛을 분별, 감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 입은 맛만 분별하는 것이 아니라 입을 통해서 나오는 말도 있습니다. 음식물의, 음식물의 맛을 분별하는 것처럼 입을 통해서 나와지는, 나오는 모든 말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입을, 입에서 나오는 말을 분별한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할 말, 하지 못할 말, 이것을 잘 구별해서 이제 이야기해야죠, 이야기 되어줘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입은 쉽게 열리기를, 열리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어, 말하기를 더디하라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쉴 새 없이 입을, 입을 열어서 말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대부분의 일반적인 공통적인 사람들의 모습은 말하는 것에 듣기보다 말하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그러기에 말로 상대방에게 어려움을 주기도 하고 말로 위로도 주기, 어, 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위로를 주기보다는 상처가 되어지는 이야기들이 더 많다라는 것입니다. 좋은 의도로, 좋은 방향, 좋은 마음을 가지고 이야기할지라도 받아들이는 사람이 그것을 좋지 않게 받아들일 수도 있고 받는 사람이 상처가 되어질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말로 충고한다 할지라도 만, 그 말을 받아들이는 사람의 상황에 따라서 이야기해야 되지, 자신이 말이 옳다고 해서 아무 때나 아무렇게나 이야기되어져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욥의 세 친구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그들의 한 이야기는 다른 잘못된 이야기들은 없습니다. 객관적으로 볼 때는 그들의 이야기 다 거의 다 맞는 말입니다. 틀린 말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그들이 나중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책망하고 계시는가? 상황이 맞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욥의 상황과는 그들의 주장한 이야기, 그들이 펼친 변론은 욥의 상황과는 전혀 맞지 않는 잘못된 그런 상황이기에 그렇습니다. 그런 상황, 욥의 상황에 욥의 어, 상황을 잘 알지도 못하면서 인과응보와 같은 그런 모습, 하나님은 죄인에게 징계를 내리신다, 죄를 지은 자에게 벌을 내리신다. 그 주장만 끊임없이 반복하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듣는 사람은 고통스럽습니다. 맞는 말이지만 듣는 사람의 상황과는 다르기에 듣게 되는 듣는 사람은 고통을만 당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야기를 들을 때 분별해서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같은 말을, 같은 말을 들어도 우리가 그 말에 유익함이 있는 말이 있고 유익하지 않는 말이 있게 됩니다. 근데 사람들은 어떻게, 어떻게 됩니까? 좋은 말을 듣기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나에게 주어지는 충고, 권면, 정말 좋아, 좋은 그런 이야기들을 듣는 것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말을 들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해서 말하는 사람과 나에게 이야기한 사람과 좋은 관계를 갖지 않으려 할 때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들을 귀, 귀를 잘 분별, 듣는 귀를 잘 분별해야 된다. 분별력을 키워야 하는 것입니다. 말과 듣는 것, 말하는 것과 듣는 것, 이것에 대한 분별력을 우리는 잘 갖추어야, 그 분별력을 잘 길러놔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줄 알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할 줄 아는 자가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우리 사이, 어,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할 때도, 관계를 형성할 때도 좋은 모습, 하나님이 기뻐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모습의 관계를 어, 유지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선악 모든 판단의 기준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지 우리가 무언가를 판단해서도 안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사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정의를 가려내고 무엇이 선한가 우리끼리 알아보자, 이렇게 엘리후는 이야기합니다. 엘리후는 욥을 향해서 그리고 욥의 친구들을 향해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정의를 가려내고, 정의를 가려낸다는 건 무엇입니까? 옳고 그른 것을 가려내고 무엇이 선하고 악한가 우리끼리 알아보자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십시오. 인간은, 우리는, 사람은 다 제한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본성이 다 악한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무엇이 옳고 무엇이 잘못되어져 있는가 알 수가 없습니다. 정의를 내릴 수가 없습니다. 무엇이 선하고 무엇이 악한가 우리가 판단 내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선하다, 아무리 악하다 판단할지라도 그것을 판단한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이 판단하실 땐 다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선한 것이다라고 선하다라고 해서 판단 내릴지라도 하나님이 그것을 악하다 이야기하시면 그것은 악한 것입니다. 모든 선악의 판단 기준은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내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내리신다. 그 판단의 기준은 하나님이 갖고 계시다. 하나님이 기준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은 옳은 행동을 했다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무엇라 이야기하십니까? 내가 너희가 드린, 나에게 드린 너희의 그 제사 드리는 그 모든 것 악하다. 나는 도저히 받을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우상을 동시에 섬기면서 우상에 드렸던 제물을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그 모습, 제사를 드릴 때 제물로 바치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어, 입장에 보면 사람의 입장은 하나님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제사를 드려, 드리라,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 드리고 소제를 드리고 이런 것들 다 드리라. 하나님이 규정하신 그 제사를 절기를 다 지켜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지켰습니다. 우리가 다 했으니 우리가 옳은 것 아닙니까? 우리 선한 것 아닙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무엇라 하십니까? 악하다. 너희가 나를 경멸했다. 멸시했다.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제물로 제사를 드리지 않고 너희는 그저 드리는 것에 제사를 행하는 그 행위에 집중하고 있다. 너희의 마음은 나에게 있지 않으면서 나에게 있는 척 그렇게 행동을 하는 그것은 선한 것이 아니고 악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의 사람들의 어떤 생각이, 다수의 생각이 옳은, 옳은 것을 주장할지라도, 옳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그 다수의 생각이 잘못됐다 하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을 정탐하기 위해서 열 명의 정탐꾼을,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냅니다. 열 명은 이야기합니다. 현실을 그대로 직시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인간적인 생각을 우리 사람의 입장으로 보게 되면 열 명의 보고서는 잘못된 것이 없습니다. 그들은 현실을 직시하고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았습니다. 냉철하게 객관적으로 현실을 인식하고 자신들의 모습과 가나안 이방인들 그 민족들의 모습을 정확하게 판단합니다. 그리고 그 판단의 결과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그들의 생각이 악하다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무리 정확한 판단, 아무리 옳은 판단을 내릴지라도 하나님의, 하나님은 그것이 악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보면 갈렙과 여호수아의 판단은 잘못하면 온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을 죽음의 낭떠러지로 끌어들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판단이 옳았다, 선하다 판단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며 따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적인 모습에서는 옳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악한 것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사람은 악하다, 옳다, 그릇 잘못됐다, 악하다, 선하다를 함부로 판단 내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판단은 모든, 모든 판단은 하나님께 맡겨져야 한다라는 것 잊지 마시고 늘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 하나님은 어떤 모습을 원하실까를 먼저 생각하며 판단할 수 있는, 하나님께 모든 판단의 기준을 내어드릴 수 있는 모습 가져야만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동행하는 자가 누구어, 누가 되어야 하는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엘리후는 욥을 향해서 이야기합니다. 욥의 의, 욥이 의롭, 자신이 의롭다, 자신의 의를 주장하는 것, 그것에 대해서 비난하면서 어, 욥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욥을 악한 사람이라, 악한 사람으로 비방합니다. 그래서 육 절부터 보게 되면 내가 정당한, 정당, 정당함에도 거짓말쟁이라 하였고 나는 허물이 없으나 화살로 상처를 입었노라 하니 어떤 사람이 욥과 같으랴. 욥이 비방하기를 물 마시, 물 마시듯 하며 악한 일을 하는 자들과 한패가 되어 악인과 함께 다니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즉 욥을 어, 엘리후는 욥을 악한 사람으로 판단하고 정의를 내립니다. 그리고 그는 악한, 욥은 악한 일을 하면서 한패가 되어서 악인과 함께 다닌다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우리 말 문자 그대로 생각하면 악한 사람들, 악인들은 악한 자들과 함께 다닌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악한 자가 아닌 선한 자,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와 함께 동행하는 자의 모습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엘리후가 욥을 비난하면서 말한 뜻은 무엇입니까? 의미는 무엇입니까? 욥이 악, 하나님을 악하다 이야기하니 너의 악한, 너의 모습이 악하다. 그러니 악한 자들과 함께 동행하기를 그치고 하나님께 모든 것 내려놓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모습을 가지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누구와 동행해야 되는지를 잊지 말아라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엘리후의 판단은 잘못된 판단이지만 욥을 향한 욥에 대한 잘, 어, 판단은 잘못된 판단이지만 그 역시 잘못된 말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 우리들의 어, 사람들의 인, 사람의 일반적인 특징을 보게 되면 어, 우리는 이런 말을 참 많이 합니다. 끼리끼리 논다, 끼리끼리가 다닌다 라는 말을 참 많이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같은 부류의 사람들끼리 어울려서 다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악한 마음을 가진 사람, 악한 생각을 하는 사람, 악한 행동을 하는 사람, 그들은 그들 그런 사람들, 그런 부류의 사람들과 주로 잘 어울리며 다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을, 친구를 괴롭히는 아이들, 괴롭히는 사람들, 그들은 그러한 자들과 함께 어울리게 됩니다. 한번 친구를 왕따시키거나 괴롭혔던 그런 모습이 있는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고 학년이 지나고 나이가 들어도 나이가 뭐 하면서도 이렇게 그런 친구들과 같이 어울리며 그런 친구들과 함께 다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신의 잘못된 행동을 반성하고 그 길에서 완전히 돌이키는 그러한 친구들, 그러한 청소년들 쉽지 않습니다. 나중에 더 나이가 들고 어, 이십 대가 넘어가고 중반 후반이 되어서야 그때서야 돌이키면서 자신의 모습을 이제 돌이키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전까지는 악한 그런 본성이, 악한 모습들, 잘못된 모습들, 그런 친구들과 함께 다녔던 그 끼리끼리 그런 같은 부류와 함께 어울렸던 그 모습, 그런 이렇게 모습을 갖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부류의 사람들과 어울려야 하는가?
그것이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그리스도인들끼리, 하나님을 예수님을 구주로 인정하는 자들끼리 함께 모이고 함께 교제하고 또 인생을 함께 동반하기, 동반하려고 할 때도 믿는 자들끼리 하라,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나쁜 잘못된 길을 걷고 있는 자들과 함께 가면 그렇게 동화되어져 버립니다. 악한 본성이 우리 안에, 모든 사람들 안에 존재하기에 악한 자들과 함께하게 되면 그들과 동행할 수밖에, 그들과 동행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분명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누구와 동행해야 되는가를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늘 생각하기를 나, 나는 누구와 함께 동행하는 자가 되어져야 하는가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엘리후가 처음 변론을 시작할 때 가졌던 객관성 완전히 상실하고 자신의 주관적 판단에 따라서 욥을 판단하고 있습니다. 너가 악하다 판단합니다. 악하니 악한 자들과 동행했구나. 그러니 그 길에서 돌아서야 된다. 엘리후의 <clears throat> 악한 자와 동행하게 되면 그 길에서 돌아서야 되는 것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욥의 상황과는 또 다른 그런 모습입니다. 엘리후의 이런 입장을 보면서, 이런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나는 지금 누구와 동행하고 있는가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과 교제하며 동행하고 있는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가 돌아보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clears throat> 믿는 자들과 동행하며 우리의 신앙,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공, 어, 굳게 이끌어 어, 만들어가야 할 수, 만들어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 잊지 마시고 늘 나는 누구와 동행하고 있는가 생각하시면서 바른 동행, 하나님이 기뻐하는 동행의 모습이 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의 입과 귀에 분별력을 더하여 달라고.